아파트 세금 신고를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. 위험 부담이 큽니다. 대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의무사항을 완벽하게 이행해야 합니다. 아파트와 오피스텔의 세금 신고는 단순한 회계 업무 그 이상입니다. 광고 수입, 임대료, 심지어 재활용 수입까지 부가세와 법 인세 목적에 맞게 정확하게 신고되어야 합니다. 규정 준수에 소홀하면 세무조사, 막대한 벌금, 그리고 입주민과의 신뢰 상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모든 계약, 지출, 그리고 수입 흐름이 전문적으로 관리되고 문서화되었는지 확인하십시오. 전문 서비스를 활용하면 위험을 줄이고 업무 부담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아파트 및 오피스텔 세금 신고와 관련하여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하시면 4주 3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